껴놨다가 지를 때 질러야 됩니다. 자, 오늘 신라 달밤 콘서트 대미를 장식하실 분이 계시거든요. 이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앞쪽에 팔공구공 레트로 댄스팀 할 때 <laughs> 우리 그 경북신문에 박준현 회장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그 음악에 맞춰서 어, 춤을 추시는데 제가 앞쪽에서 봤습니다. 과관이었습니다. 회장님. <laughs> 예. 네. 어, 오늘 그 답변님들이 노랑풍선 나눠줬죠. 노랑풍선을 한 삼천 개 푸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한 이백 개도 안 보입니다. 풍선 받으신 분들 불어가지고 다 머리 위로. 이제 대미니까 어, 아직까지 스트레스 못 푸신 분들은 이 시간에 스트레스 다 풀어야 됩니다. 완전 노란 거 뭐라도 있으면 다 들어올리세요. 그리고 난 노란 거 없다 하면은 휴대폰 라이트 키시면 돼요. 어, 제십 회 신라 왕들의 축제, 통일신라 최고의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어, 성덕왕, 삼십삼 대 왕 성덕왕, 그 뜻을 기리고 우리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면서 오늘 어떤 가수를 초대하면 제일 좋을까 했는데 역시 왕자님을 모셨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제가 이거 소개하는 영상이 짤로 유튜브에 엄청 돌걸요? 네, 신라 왕들의 축제 가장 잘 초대했다고 생각합니다. 서진 왕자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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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의 남자 손예송 오, 오 세월아 나도 없이 발길이 잠들 채로 밤에 구름 가득 떠들어오는 세월이 며칠이더라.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만 녹아들고 나 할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뒤로 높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봄, 봄 성어라 남은 것 없이 발길이 잔들세요. 바람에 구름 가득 떠들어오는 세월이 며칠이더냐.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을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말 뭐가 들고 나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들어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딱 공연 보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싸늘한 날씨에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라 왕들의 축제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박서진 정말 잘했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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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박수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아야 노래 아세요? 어, 정말 아세요? 예! 역시 여러분들은 왕이자 왕비십니다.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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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감사합니다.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Yeah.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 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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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 봐. 내가 널 사랑했나 봐. 진아야. 진아야 노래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더더욱 사랑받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좋아요? 다들 일당 받고 오신 분들처럼 <laughs> 노래가 시작할 때 박수를 쳐주시고 노래 끝날 때 박수와 호응을 주시고 하시니까 제가 몸도 바를 모르고 나훈아가 된 거, 나훈아 선배님이 된 것처럼 대스타가 된 것처럼 감사합니다. 경주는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공기 좋고 사람 좋고 어, 정말 한번 오면 머물고 싶은 곳이 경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매번 많이 많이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오랜만에 보지 않으세요? 오랜만에 보세요? 그런 의미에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누나 뭐라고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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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쉬, 쉬. 누나 뭐라고요? 안동역에서? 자, 네? 넘어가는 길? 아, 남도 가는 길? 아, 가도 가도 끝모를 지평선 이리 구불 저리 구불 육자배기 한 장다 경주 가는 길이 왜 이다지 멀더냐. 현역가왕 본산에서 불렀던 남도 가는 길이란 노래였습니다. 누나 고마워요. 그런 노래도 기억해 주시고 누나밖에 없어요. 고마워.
여기 또 듣고 싶은 노래 없으세요? 네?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번김내야 배 띄워서 경주 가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현역가왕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일 등을 하고 일본에서도 현역가왕을 똑같이 일곱 명을 뽑았는데요. 일본 대 한국이 지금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에서 방송 중이고 한일 가왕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누구를 응원해야 돼요? 한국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노래 광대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남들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오늘 경주에서. 예! 헝클어진 머리 위에다 누렇게 옷에 연지 곤지 곱게 진 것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등기랑 두둥기랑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디당 두둥기둥기다 놀아보자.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 어디 광대가 어디 광대가. 아하! APEC 성공적인 개최를 기념하면서 장구를 두드렸습니다. 어, 뭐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지금부터 장구도 두드렸으니까 더더욱 성공적인 개최를 기념하면서 신나게 한번 놀아볼 텐데 앉은 자리에서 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아쉬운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올려주면 박수 쳐주시고 앞에 시장님도 앉아 계시니까 더더욱 목소리 크게 함성 지르고 박수 쳐주시고 Let's go!
이야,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좋으세요?
어, 시작하네요?
예, 엄청 기분 좋으신데?
예.
예, 그게 아니라 어, 아기를 잃어버렸대요.
네. 네. 아, 그거 또 누구야?
대구에서 왔는데 열한 살이래요.
네.
이름이 뭐죠? 예. 이름
이름, 이름.
김다인. 김다인.
다인양.
예. 이쪽으로 불러주세요. 이쪽으로.
아빠예요? 일로 올라오세요.
<laughs> 애를 불러야 되는데 아빠. 아, 정확하게 찾아줍니다.
네, 불러요.
다인아 어딨노?
이것도 유튜브 짤이다. <laughs> 어디요? 아, 거기 있어요? 맞아요? 아, 저기 있대요.
거기 보호하고 계세요. 어, 어디 못 가게 잡아, 어, 잡, 좀 보호하고 계세요. 먹을 것, 그 사탕도 좀 주고. 다인이 아버지 잃어버리시면 안 돼 이제.
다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다시 집중하시고 소리 준비하시고 함성 준비하시고 박수 준비하시고 Let's go! 좋다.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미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히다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마 버리지마. 아, 또다시 찾아오마 경주 항구야. 이절은 더 신나게. 아, 예. 미스김도 못 잊어서 미스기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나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경주 항구야. 좋다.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대하고 몹쓸거리네 신사 믿는다 믿어라 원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새마른 길에 청춘 조사 여러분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사랑을 알고 사는 봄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시 홍도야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앵콜! 정말 앵콜이에요? 여, 어, 시장님도 앵콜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시장님 한복이 정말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별봉 들고 있는 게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어요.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 흥분된 마음을 집에 돌아가시면 깔아앉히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집에 돌아가시면 살림남 보실 시간이거든요. <laughs> <laughs> 딱 들어가시면 살림남이 시간이 변경돼가지고 열 시 사십오 분에 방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살림남 본방사수 해주시고, 그래도 몸이 안 식는다 그럼 화요일까지 기다렸다가 화요일날 한일가왕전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테니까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 젖은 소를 찾는 밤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지시라. 아프게 마음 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예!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깊숙이 나란히 후후 웃는데 기어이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APEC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 안녕이라고. 감사합니다.
네, 신라 왕들의 축.